안녕하세요. 금호동에 살고 있는 약수암 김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썸, 썸 탄다 막 이 얘기 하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썸에 대해서?
썸?
선생님 시대에는 썸이 뭐였어요? <laughs> 그런 게 없었나, 썸? 썸.
나이대 물으면 그 단절이지.
네.
나는 이론만 빠사한 사람이니까.
아무튼 썸은 뭐 사귀기 전에 이런 설레임 감정이나 뭐 이런 걸 느끼는 게 썸?
그럼 바로 좋아해야지.
아, 그래요?
바로 사랑을 해야지.
아,
그 왜 썸 타고 앉아 너.
예, 모르겠어요.
아이, 좋은 것도 분명하고 싫은 것도 분명해야지.
저도 요즘에.
사람 헷갈리게 하면 그거 죄인이야.
네네네네. 어, 아, 진짜요?
그럼 개새끼고 망한 년들이지.
제가 오늘,
좋으면 그냥 바로 탁 난 니 좋아 이렇게 딱 하고, 싫으면 꺼져라 딱 이러고.
어,
<laughs>
제가, 제가 오늘 남녀를 가져왔는데 이 사람들은 어떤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지 한번 봐주세요.
아, 그래.
자, 남자분부터 불러드릴게요.
음.
구십오 년생이.
구십오 년?
네.
음. 사주 뭐 궁합 볼 것도 없네.
왜요?
남자 마음이 먼저 읽혀지는데.
어, 뭐, 뭐라고.
친구구만. 허물없는 친구.
아, 진짜요?
어.
어, 진짜?
허물없는 친구.
어,
그냥 왜 거끄럼 없는 친구, 부끄러움이 없는 친구, 오만 거를 다 보여줘도 되는 사람.
음. 아, 그래요?
그러면 여인은 아니지. 음. 그러면 이거 궁합, 궁합을 짚을 이유가 없는 거지.
발전의 가능성도 없어요.
에이, 친구가 한번, 친구는 영원한 친구지. 친구가 애인, 애인이 되겠어.
근데 자꾸 만나고 뭔가 이 사람의 좀 감정을 들었다 놨다 하면 발전의 가능성도 없을까요?
없어. 남자가 아예 여지가 없어.
여자는요?
여자로 아예 안 봐.
여자는요?
여자는 조금씩 헷갈릴 때가 있겠지만, 여자는 약간의 그런 어 뭐지?
네. 네.
이런 거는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여자는 이런 눈빛이나 어, 마음이나 이런 걸 보면 조금 이렇게 약간 헷갈리고 혼돈스러운 것도 있기는 한데, 근데 이 남자의 마음을 딱 들여다보잖아, 그지?
네네. 네. 네네네.
전혀 여자로 영 점 일 도 관심이 없는 걸로 보여.
아, 그래요.
음.
어, 관심이 안,
그러면 이거는 뭐 의심하고 자시고 할 게 없어.
아, 진짜.
음.
그, 이설, 이들이 같은 동종업계 사람이거든요.
음.
같은 일을 해요. 근데 일을 계속하고 부딪혀도 감정이 안 생겨요.
아, 없어, 없어, 없어.
어,
한 번 없는 건 없지 않나?
아니, 그래도 모르죠. 뭐 술 먹었
그래, 그지. 그건 또 그렇긴 한다, 그지?
어, 뭐 친구에서 연인으로 막 간다니까.
어, 그런데, 그래, 맞아. 오빠가 갑자기 자기가 되긴 하더라. 근데, <laughs> 근데, 어, 아니야, 없어.
이들은 아니다. 아,
궁합, 궁합을 이렇게 또 짚잖아, 그지?
아,
네네네.
합의가 없잖아.
이, 음, 일로는요?
남녀의 합의가 없잖아. 일로는 서로 간에 이 여자분이 남자 덕을 좀 볼 수는 있어.
어, 여자분이.
음, 여자가 남자 덕을 볼 수 있어.
아, 진짜요.
그러면 남자가 뭔가 길을 잡아준다든지 뭔가 어, 연결을 시켜준다든지 그게 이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고, 여자가 남자한테 도움을 좀 많이 받는 거는 있어.
음.
이 궁합 자체에서는 하는데 어, 내가 봤을 때 남자가 남자가 일단은 내 여자라고 생각을 해야 돼.
어, 어,
여자로 보여야 되거든.
네네네.
여자는 전혀 안 보이고 있잖아.
아, 근데 티비에서 보면은 뭔가 둘이 연결시켜 주려고 하고, 뭔가 썸, 아까 제가 말씀드린 썸, 그런 게 좀 있어 보이는데, 그거는 그러면은 뭐 비즈니스인가요?
음, 음. 어, 그렇지. 내가 봤을 때는 전혀 영 점 일 도 의심 안 해도 될 것 같다. 어, 어.
앞으로 일적으로는 이 사람들은 어때요, 각각?
음. 남자, 뭐, 남자는 앞으로 뭐 큰 타격 없이 그 탈 없이 무난하게 잘 넘어가겠구만, 뭐.
음,
일은 계속 뭐 바쁘게 바쁘게 움직이고, 어, 그런 걸로 보여.
네.
음.
여자는요?
여자도, 음, 음.
아, 그래요. 아, 둘 다 어려움 없이 쭉.
어, 어려움 없어. 큰 문제 있는 것도 아니고, 사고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뭐 구설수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크게 염려는 안 해도 되는 걸로 보여.
네네네. 네. 네네네. 아, 진짜요.
음,
이 사람들 지금 옆에 그러면 혹시 만나는 사람은 없을까요?
음. 완전 마음을 주고 여인의 관계다 그런 거는 안 보여.
둘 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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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둘 다 다른 사람도 없어요. 어, 없다.
음.
왜 없을까요? 둘 다 잘 나가는 사람들이.
일, 일이 바쁘니까. 일에 얽매여 있다 보니까 자유롭지 못한 것도 있는 걸로 보여.
아, 네. 아, 일이 우선이다.
네.
어,
그리고 남자가 남자는 외롭다, 외롭다, 누군가 만나고 싶다 하기는 하는데, 근데 봤을 때는 그렇지 않는 걸로 보여.
네, 네. 아, 그냥, 그냥 말로만, 말로만.
음. 그렇지. 음.
알겠습니다.
나도 그래.
<laughs>
나도 언제나 열려 있어.
네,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어.
남자는 박서진이라고 트로트 가수예요.
어, 어, 알지. 장구신 아니야?
맞아요.
오, 아시네.
음, 아, 알지.
여자는 홍지윤이에요.
음, 홍,
홍지윤.
연은 모르겠다.
여기도 트로트 가수.
이렇게 생겼어요.
음, 전혀 의심 안 해도 됩니다.
아,
네,
아,
둘, 둘이 같은 프로그램에 나와요.
전혀 없습니다. 예, 음,
살림남이라고 그 프로그램 나와서 뭔가 그렇게, 예, 방송국 애들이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꼼냥 꼼냥.
<laughs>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근데 뭐 안 된다고 하셨으니까 다르게 물어볼게요.
아, 음, 음.
그러면 어떤 좀 사람들을 만나야 돼요, 이 사람들은?
남자분 같은 경우에 좀 자기를 케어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원하는 걸로 보여요.
네. 음, 케어.
어, 그게 좀 따뜻하게 이렇게 안아주고 보살펴주고 좀 그렇게 해주는 사람을 좀 좋아하는, 모성애를 좀, 좀 좋아하는 걸로 보여요.
본, 네.
모성, 모성애.
오.
음, 아,
어, 그게 여자가 좀 이렇게 이해성도 넓고 좀 이렇게 호응도 좀 해주고 좀 그런 거를 원한다 이제 보면 되고, 그것도 이 여자분도 마찬가지야.
음, 음,
아, 그래요?
어, 여자분도 자기를 이해해주고 좀 안아주고 자기를 좀 밀어주고 어, 자기를 좀 키워주고 챙겨주고 그런 거를 좀 이렇게 좋아하는 걸로 보여요.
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음,
둘 다 아무튼 트로트 가수 쪽에서는 아무튼 그래도 잘 나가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갑자기 떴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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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둘 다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앞으로 언제가 가장 전성기일까요? 뭐 지금도 잘 나가지.
아, 지금이 정성기라고 보면 돼.
언제까지 가요, 그게?
한, 앞으로 한 육, 칠 년은 그냥 가는 걸로 보이는데?
와.
육, 칠 년?
음.
어, 그때 동안은.
어, 뭐 큰 타격 없이, 큰 굴곡 없이, 그 한 칠 년은 그냥 쭉 가는 걸로 보여.
네네네. 네네네. 아, 아, 그래도 좀 조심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음.
그나마 그래도 가는 길에.
내년 수에는 금전이 나가는 걸로 보이니까 어디에 돈이 좀 많이 빠져나가는 걸로 보여.
네.
돈이 많이 새어나간다.
네.
돈 사고가 좀 생길 수 있다 하니까 일적인 부분의 계약건이나 이런 걸 좀 조심을 좀 하고, 계약건이라는 거는 뭐 일을 성사할 때의 계약건도 필요하고, 그것도 내가 금전을 투자를 하는 거 있잖아, 그지?
네네네. 네네.
이런 거에서도 어, 탈이 날 수 있으니까 내년에 남자분은 금전 조심 많이 하셔야 돼요.
음,
금전에 손실이 많이 오는 걸로 보이니까 금전 조심하고, 여자분은 크게 탈은 없습니다.
여자는요? 네. 아, 탈은 없어요.
예, 없고 건강이 지금은 어디 특별하게 몸이 아프다 이것이 아니고 몸이, 몸이 지금 좀 부딪히고 체력이 좀 안 따라주는 걸로 보이거든.
어, 네. 네.
그게 좀 많이 피곤한 걸로 보이니까 이 사람은 건강을 좀 많이 챙겨줘야 된다 이제 보면 되죠.
아, 음, 아. 아, 제가 아까 못 물어보긴 했는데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혹시나, 진짜 이거 혹신데, 혹시나 둘이 잘 되려면은 어떻게 하는 게, 아, 그래도 혹시나,
안 된다니까. 아, 안 된다니까.
여자분이 갑자기 막 하트 뿅뿅으로 변해가지고.
남자 도망간다.
<laughs> 아, 그래.
여, 여 박서진이 이 사람 성격 분명하대.
남자가,
아,
남자가 만약에 변하면요?
남자가 변하면은 가능할 수 있겠지.
아, 남자가 마음을 열어야 되네요, 이 만남을.
음. 어. 여기 박서진이 이 사람 있잖아.
네.
감정 솔직한 사람이야.
음,
방송이니까 호화하고 뭐 이렇게 뭐 저거 한다 하지만 이 박서진이 계산 놓고 주판 놓는 사람 아니야. 마음이 이끌리는 거 있잖아. 꽂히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네네네네.
그치? 그런 거야, 이 사람.
어,
약간의 신기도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박서진이가 신기가 있는 사람이거든.
맞아요? 맞아요. 음,
그게 촉, 촉을 좀 믿, 믿고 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촉을 믿기 때문에 촉을 믿는 사람은 답이 없거든.
아,
자기 직성대로 간다.
그렇구나.
음.
알겠습니다.
아니면 아니다 이렇게 되니까.
아,
어. 흐지부지한 관계 이런 것도 싫어하는 성격이고.
아, 알겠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